활용 문제인데 우리가 이제 저번에 그 기본적으로 30도, 60도는 길이 외우고 있잖아. 2대 1대 루트 3. 항상 60도가 바라보는 게 루트 3이야. 그치? 그 다음에 이거하고 45도, 45도가 1대 1대 루트 2. 그죠? 길이비가. 그래서 두 가지만 기억하라고 그랬지. 물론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기억가 돼. 30도, 45도, 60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지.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거꾸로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탄젠트 루트 3분의 1, 루트 3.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데 물론 삼각형으로도 기억하면 문제 풀 때는 빠르. 그지? 그럼 이 루트 3이니까 얘가 원래 2대 1대 루트 3, 60이면 얘가 30이거든? 그잖아. 그럼 길이 그러면 2대 1대 루트 3이야. 그러면 길이비가 어떻게 돼? 얘가 2고 얘가 30이니까 1이거든? 그럼 얘가 루트 3이야. 근데 1이 루트 3이 됐어. 그럼 루트 3을 곱한 거잖아. 그럼 여기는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3을 곱하면 2 루트 3이 되는 거고, 이 루트 3을 곱하면 얘는 3이 되는 거야. 그리고 얘는 루트 3이고. 그럼 길이가 다 나왔지? 그래서 AC의 길이는 그럼 여가 3이고, 그럼 여기도 3이잖아. 여가 45도면 여기도 45도니까. 그럼 1대 1대 루트 2니까 얘는 3루트 2가 되는 거지. 그지? 1대 1대 루트 2가. 답은 3루트 2. 이런 식으로 활용 문제에서 푼다는 거야. 응? 한번 7번 한번 풀어보세요. 7번 한번 풀어보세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등분선이랑, 이등분선 옛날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배웠거든. 오징어 눈탱이 나오면 항상 뭐가 성립하냐면 여기 길이비가 M 대 N이잖아. 그럼 여기 길이비도 M 대 N이란 거야. 만약 얘가 B가 2대 1이면 여기 길이비도 2대 1로 된다는 거야. 그걸 이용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30도면 아까 몇 대 몇? 2대 1대 루트 3이잖아. 2대 1대 루트 3. 그럼 얘가 2대 1이니까 2가 6이 됐으니까 3배 됐잖아. 그럼 여기 실제 길이는 3이지. 그럼 얘도 3배 하면 여기도 3루트 3이란 거야. 그지? 그럼 얘가 6대, 얘가 2대 1이잖아. 2대 1이니까 여기 길이비도 2대 1이어야 돼. 그럼 3루트 3을 3개로 나누면 2루트 3 대 루트 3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2대 1이니까 얘가 2루트 3이고 여기는 루트 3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등분선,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이등분선과 연관을 한 거야. 각의 이등분선. 그래서 BD 길이는 2루트 3 이렇게 하고. 응? 오케이? 응. 8번 한번 더 해보세요. 네, 그래서 8번도 보면은 45니까 얘가